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막 메이크업은 볼 건 없어요. <laughs> 메이크업 보시려고 오신 분들은 마음 상하시기 전에 네, 그렇고요. 저의 요즘 근황, 뭘 하며 살았는지, 그리고 뭘 하며 요 며칠을 살아갈 건지 뭐 주저주절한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친구 만나서 야, 나 어제 뭐 했다? 나 내일 뭐 할 건데? 요새 죽겠다? 뭐 이런 얘기. <laughs> 영상 길이가 몇 분이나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어쨌든 그냥 초간단하고 뭐 별거 없어요. 메이크업 출발! 빵! 선베이스. 동생이 또 휴가를 나왔어요. H. 굉장히 오랜만에 집에서 찍어요. 제가 영상을 올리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할 겨를이 없으셨겠죠. 뭐 <laughs> 제가 언니들의 삶에 뭐 얼마나 많이 차지를 하겠냐마는 다른 거 하느라 그런 게 아니라 아이고 전화가 <laughs> 왔었어요. 코렉터. 그래서 다른 게 아니라 영상을 자주 못 올린 게요. 제가 유튜브를 어쨌든 2년째 하잖아요. 포어페셔널 안 발랐다. 와, 포어페셔널. 그래서 아무리 바빠도 뭐 지금도 막 엄청 막 뜸하게 그런 건 아니긴 한데요. 제 것만 일하는 거면 어떻게든 짬내서 올릴 수 있었을 텐데 그게 아니라 요새 저희 아빠 일을 제가 좀 돕고 있어요. 아이고, 컨실러 위에 다 그냥 덮어버렸다. 그냥 이렇게 할게요. 저희 아빠가 뭐 다는 말씀을 못 드려도 소비자 제품도 뭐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 한번 낸 거지만 영상 여긴가? 여긴가? 제가 항상 로고 넣잖아요. 근데 원래 산업체 용품 하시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한 영상을 만드는데 뭐 코렉터? 아프리카 생방에서는 영상 만들고 이런 거 홍보팀에서 하지 않나요? 이러시는데 <laughs> 저희 아빠 회사는 홍보팀이고 뭐시고 직원이 둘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그나마 제가 유튜브 영상 하면서 영상을 만들 줄 아니까 그거라도 제가 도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막 영상 찍는데도 막 배경지 세팅, 그러니까 메이크업 세팅하고 이게 그런 세팅이 엄청 다른 거예요. 테이블도 새로 놔야 되고 막 그거부터 완전 막 중노동 중노동. 그리고 막 촬영하고 막 혼자 낑낑대면서 컨실러? 그리고 제가 이 메이크업 영상 찍는 거는 그냥 저 혼자 막 말하면서 하고 뭐 조금 부족한 모습이 있거나 뭐 완벽하지 않아도 저는 워낙에 그런 컨셉이 아니라 뭐랄까 그냥 자연스러운? 그냥 그렇게 좀 편하게 편하게 영상을 올리는데 어떤 제품을 설명하는 거는 그냥 막 하면 안 되잖아요. 그게 또 아무리 작은 기업이라지만 회사의 이미지라는 게 있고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회사 일은 저 때문에 뭐가 책임이 뭔가 개인이 하는 것과 다른 그런 거 있잖아요. 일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더더욱. 부담도 많이 되고 편집할 때도 뭐 그냥 이거는 그냥 막 이렇게 잘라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렇지 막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건 또 손에 익지도 않은 여러 가지 툴도 써야 되고 막 죽을 뻔했거든요. 정말. <laughs> 샘플이에요. 입생로랑 르땡 또시에끌라 UV B20 컬러. 제가 작업실에 장소를 옮기고 나서 거기서 잠을 자고 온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 왜냐면은 거기는 뭐 이불이나 침구 이런 것도 제대로 돼 있지도 않고 또 혼자 자는 것도 무섭고 또 아침에 집에서 자고 일어나면 엄마가 차려주는 아침밥을 먹고 제가 점심을 굶어버려요. 그러니까 요새 너무 살이 찌는 것 같아가지고 아침을 약간 단단하게 반 공기 정도 먹고 그 다음에 저녁을 이제 엄마가 해주는 거 먹거나 아니면 사 먹거나 이렇게 해결을 하고 있는데 아빠 거 그거 하면서는 <laughs> 결국엔 거기서 하루 잤잖아요. 집에 제대로 들어오지도 못하고. 막 빨리 기간 안에 맞춰서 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거를 어느 정도 하고 아 이제 내일은 유튜브 촬영을 일을 끝나고 하고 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불효박심한 이 손자는 할아버지 기일인 것도 그날 당일 아침에 엄마가 알려줘서 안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그래서 또 촬영 못하게 되고 그러니까 마음은 막 좀 조급해지는 거죠. 이게 기다려주는 사람들이 있을 때 그때 잘해야 되는 건데 <laughs> 아니 뭐 언니들이 부담 갖지 말라고 하시기도 하는데 그게 약간 기다리는 사람들 때문에 조바심 나는 게 또 제가 언니들을 향한 마음이거든요. 그랬었죠. 그리고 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생방도 막 한번 못하고 막 이랬거든요. 어떻게 생방은 방송 켜가지고 그냥 하면 되니까 에너지 소비가 조금 덜해요. 근데 유튜브는 계속 아빠 거 재미없는 테이프 영상을 막 편집을 막 계속 하고 있으니까 아, 원래 내가 한 번도 편집이 싫다 이렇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편집에 그거를 막 몇 날 며칠 몇 시간을 계속 붙들고 있으니까 너무 편집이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덩달아 내 메이크업 편집은 언제 해? 막 이런 생각도 막 들고. 그러니까 제 메이크업 영상을 편집하는 거는 나름대로 제가 뭘 말하고 막 이렇게 만드는 게 되게 재밌거든요.
웃기겠지만 얼굴이 막 그렇게 출중하게 연예인처럼 예쁜 것도 아니고 막 그런 걸 떠나서 그냥 제 얼굴이 나오고 뭔가 얘기를 하고 이런 거를 제가 유튜브에 뭔가를 이렇게 기록하고 쌓아간다는 재미 때문에 편집할 때 지루하다 이런 느낌 없이 계속 만들어 나가는데 테이프 영상을 막 만들고 나니까 막 메이크업 영상 편집하는 것도 막 뭔가 막 이거 어떻게 막 이런 생각 막 드는 거예요. 그래서 또 막 못하게 되고. 그리고 또 그거 알아요? 너무 스트레스 받으니까 막 게임 막 더 하는 거예요. 나 이거라도 해서 풀어야 돼. 막 이러면서 저녁에 막 야식 더 먹고 밤새면서 일할 때에는 괜히 막 컵라면만 먹고 막 이랬다니까요. 살 뺀다고 점심은 굶어먹고. 요 며칠 좀 그랬었어요. 계속 엎친 데 겹친 거죠, 일이. 그래서 이제 영상은 다 해결을 했고 이제 이게 끝이 아니에요. 또 막 해야 될 게 막 좀 있어요. 근데 이제 제 개인적인 일은 다음 주 정도면은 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니까 정상적으로 좀 복귀를 하려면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 같아요. 제가 일을 한 2개? 3개 정도는 커버를 할 수가 있는데 <laughs> 한 4개 정도 넘어가니까 좀 안 되더라고요. 제가 제 본업, 그다음 유튜브, 아프리카 이렇게까지는 괜찮았었는데 그랬더니 이제 유튜브 온에어 채널에는 짧은 영상이 올라오니까 어떤 언니가 여기는 올리시네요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그거는 약간 기분 전환? 왜냐면 제가 정신 나간 그런 말과 행동을 하니까 그 편집을 하면서 정신 빠진 나를 보면서 더 정신을 빼고 뭔가 약간 환기시키는? 그거는 편집할 때 한 15분 정도밖에 안 걸리거든요. 이거는 좀 하다 보면은 5시간, 6시간은 기본으로 걸려요. 인력난이 인력난. <laughs> 어쩔 수 없죠. 저는 기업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다 보니. 근데 이 르땡토시에끌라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원래 브러쉬로 바르려고 했는데 브러쉬를 놓고 왔네. 커버력이 적당히 있으면서 되게 컬러도 마음에 들고 여긴 아직 안 가렸거든요. 제가 겔랑, 슈에무라 이런 거 좋아하는데 겔랑, 슈에무라보다 쫀쫀한 느낌은 아닌데 그만큼 가벼우면서 커버력이 있는 되게 훌륭한 파운데이션. 이게 생방하면서 생방 때 이벤트 하면서 저도 처음 알게 된 파운데이션인데 입생로랑 파운데이션 뭘 살까 검색을 하다가 뭐 세럼 파운데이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아, 잉크 파운데이션. 근데 그거 커버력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더라고요. 검색해서 커버력이 제일 좋다고 하는 제품을 좀 골라서 샀는데 역시 저는 커버력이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새 외곽에다가 이 파운데이션 자꾸 발라줘요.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리퀴드 파운데이션 EX 텐나이트 컬러거든요. 이게 왜 무너짐이 아쉽다라는 평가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색깔도 저한테 조금 어둡고 그냥 외곽에 자연스러운 쉐딩처럼 발라볼까 싶어가지고 요새 계속 쉐딩을 바깥에 발라주거든요. 얼굴 너무 넙대대 보이지 않으면서도 너무 그냥 쉐딩한 느낌 안 나면서도 여기에 추가적으로 쉐딩을 발라줬을 때 좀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그냥 뭐 있는 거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여기 바깥에다 발라요. 확실히 여기 턱 쪽은 무너지는 게 깨끗하잖아요. 전혀 무너짐에 지저분함을 못 느끼고 있어요. 외곽에만 발라주니까. 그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10년이 넘었나? 그런데 기일 때 이제 모이면서 그때 또 어떻게 지냈는지 얘기도 하고, 그때도 솔직히 기일만 딱 드리고 생방을 하거나 유튜브 촬영을 하거나 할 수도 있었거든요. 근데 또 오랜만에 식구들 모였는데 어느 정도 내 일을 조절을 할 필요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솔직히 했어요. 왜냐면 가족도 중요하니까. 그래서 또 그렇게 시간 보내고, 그리고 또 제가 작업실 옮기고 나서 친구들을 한번 초대를 하기로 했었어요. 근데 제가 <laughs> 그날 약속을 잡아놓고 까먹은 거예요. 얼마나 죄인이에요. 그래가지고 2월로 미룰 수가 없어가지고 친구들을 불러서 초대를 했었어요. 근데 이놈의 지지배들이 <laughs> 나 그렇게 화장 잘하는 것도 아닌데 화장해달라고 막 얼굴을 들이밀어갖고 결국엔 4명을 풀메를 해줬잖아요. 죽을 뻔했어요. <laughs> 근데 제가 항상 습관적으로 파운데이션을 추천하는 게 피부 트러블이 좀 없는 애들한테는 무조건 레스팅 실크 해주고, 피부 트러블이 좀 있다 싶은 사람들한테는 섞었으면 더블웨어랑 레스트 실크, 그렇지 않으면은 뭐 겔랑 막 이런 식으로 추천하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학생들이라면 그렇게 추천을 못 할 텐데 제 친구들 다 이제 뭐 29, 뭐 저희 동기 언니들 뭐 30 막 이러니까 다들 일하고 부담스럽지만 파운데이션 그 정도는 살 수 있는 직장인들인 경우가 많거든요. 우리 순종이가 아야! 왜? 순종이가 제 무릎에 있었는데 이제 내려줘야 될 것 같아요. 오랜만에 인사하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눈썹 먼저. 사실 오늘 저녁에 교회 가는 거라서 메이크업 그렇게 진하게는 못하는데 그냥 오늘도 안 찍으면 또 미뤄질 것 같아갖고 얼른 켜봤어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이제 뭐 다음에는 쇼핑하러 같이 가자고, 제가 같이 가자 했거든요. 그래 뭐 같이 가지 뭐 이러면서 그렇게 또 시간을 보냈죠. 그래도 맨날 일만 그렇게 죽어라고 하다가 친구들이라도 보니까 숨통이 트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예요. 제가 제 본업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이들 가르치는 일을. 그리고 유튜브도 제가 너무 좋아해요. 어쨌든 좋아하는 일을 계속 하니까 일하는 게 그냥 노는 거고 경계가 없었는데, 굳이 그냥 솔직하게 표현을 하자면 아빠 일은 재미가 없는 거예요. 이게 또 하기 싫은 거랑 재미가 없는 거랑은 또 다르잖아요. 아, 그럼 회사에 출근하는 분들이 이런 기분일까라는 생각도 드는 거예요. 회사에 출근하는 게 되게 흥미가 있어서 출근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일을 하다 보면 항상 흥미가 있는 건 아닐 테고 하기 싫은 프로젝트 이런 것도 맞춰야 되고 이러다 보면은 그게 또 스트레스가 쌓이고 일을 못 마치면 집에 가고 싶어도 야근해서 할 일을 맞춰야 되니까 이 악물고 막 과자라도 씹으면서 막 일해야 되고, 그럴 때 아, 이게 스트레스구나를 저는 요즘 좀 느꼈거든요. 물론 저야 뭐 아빠 일 잠깐 하고 한 번 하면은 또 한동안은 안 하게 되니까 좀 제가 힘들다고 뭐라 하기는 좀 그런데 직장인들이 이런 기분이겠다 싶더라고요. 물론 그렇다고 제가 막 일을 할 때 놀면서 막 <laughs> 엄청 헐레벌레 이렇게 한다는 뜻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뭐랄까 프리랜서와 직장인은 또 차이가 있잖아요. 장단점이 있다거나 해야 될까요? 프리랜서는 장단점이라고 표현하기도 좀 그렇다. 시간이 좀 자유롭고 그런 대신에 뭔가 하루하루 되게 불안하게 살아가야 하는, 물론 직장인이라고 편안하게 사는 건 아니지만 뭐랄까요. 고정 수입이 아니고 내일을 내가 책임지지 않으면 다음 게 없는 뭐 그런 게 있기는 하지만 뭐 또 시간을 어느 정도 조금 자유롭게 뺄 수 있다는, 물론 그게 또 자유롭게 뺀다고 해서 자유롭게 막 뺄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이게 참 말하기가 어렵네요. 뭔지 대충 아시죠? 아무튼 성격이 조금 다르잖아요. 이건 더툴랩의 스크류 브러쉬? 아, 그런 거 있겠다. 프리랜서는 자기 의지로 모든 것을 하면 되지만 회사원은 시키는 일을 다 해야 하는 그런 입장의 차이도 좀 있겠죠? 물론 그 회사원도 직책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래서 저도 막 계속 아빠가 지시하는, 그 옆에서 같이 일하시는 분이 저에게 지시하는 막 그거를 막 다 해내야 되니까 막 오 대박 <laughs> 막 그렇더라고요. 멍해지고 하기는 해야겠고. 근데 또 뭐 그러면서 배운 것도 많아요. 그래서 제가 요새는 이런 거 저런 거 여유 있게 하려고 애는 쓰는데 그러면서도 어떤 것도 최대한 소홀하지 않으려고 하는 요즘입니다. 브로우 마스카라. 보시는 분들이 느끼시기에는 양도 부족하고 그러니까 올라오는 빈도수도 부족하고 요래조래 그렇겠지만 저는 정말 이것이 최선입니다. 얼른 다음 주가 오길 기다리고 있어요. 조금 쉴까 싶으면 또 다시 시작이 되겠지만 또 올해는 또 어떻게 끌어나가야 될지 또 그것도 좀 고민이에요. VDL 프라이머? 저도 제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너무 이것저것 하고 있어가지고. 아, 근데 친구들 화장해주는 거 하니까 허리는 되게 아팠는데 재밌더라고요. 맨날 제 얼굴만 하잖아요, 저는. 근데 그 친구들의 얼굴을 화장해주면서 촬영을 할 순 없었어요. <laughs> 그러기엔 저의 에너지가 너무 바닥이었거든요. 말린 복숭아꽃님? 아니, 원래 제가 분홍색 옷을 입으면서 살짝 핑크 느낌을 내려고 했는데 옷이 없네요. 어디 갔는지. 작업실에 있는 걸 모르고 그냥 온 건지. 그래서 그냥 오늘 회색 옷을 입을 것 같은데 오늘 컬러가 회색이랑 어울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연하게만 하고 마치려고요.
오늘은 약간 언니들을 어떻게라도 뵈러 온 뭐 그런 메이크업 영상. 아, 그리고 그 중간에 김병옥의 뷰티뷰티 생방에서 한 3탄도 올려달라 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짬짬이 계속 편집했거든요. 그래도 아직 젊으니까요, 뭐. 괜찮아요. 그리고 그거 알아요? 이어폰을 제가 자꾸 쓰니까요. 귀지가 자꾸 생기는 것 같아요. 원래 안 그랬는데 지금도 귀 안에서 귀지가 돌아다녀요. 병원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파면은 안으로 더 들어가서 고막 가까이 붙어버리더라고요. 병원에 가는 게 낫지. 오늘은 간단하게 하겠어요. 바로 뷰러 찍고. 완전 배고파요. 오늘도 점심을 굶었더니. 제가 막 스트레스 푸는 겸 해서 게임을 요새는 한 이틀에 한 번, 하루에 한 번, 거의 1시간씩은 했거든요. <laughs> 근데 친구 등록하시는 분 자꾸 있어서 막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게임하고 재밌어요. 근데 제가 또 이렇게 게임하다가 또 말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스트레스 같은 게 쌓이니까 게임이랑 이런 걸 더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걸로 풀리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찾는 거죠. 저는 약간 보상심리? 게임을 그냥 해야겠어. 막 이런? 보상심리라 해야 되나? 데아리얼 푸시업 브라운? 블랙은 또르르르 구르는 게 심하지만 갈색은 훨씬 부드러운 것 같아요. 컬러도 괜찮고 번짐은 좀 있어요. 근데 메이크업 포에버 갈색은 너무 여리고 순정이 찡찡댄다. 그렇다고 미미박스 갈색은 조금 진한 것 같고 그 중간이 얘 같아서 써요. 근데 밖에 나갔을 때 얘 쓰면은 좀 눈 밑에 신경 써줘야 되는 정도? 한두 번 정도? 지금 세 번을 따다닥 해갖고 손등에 이렇게 묻혀서 저 막 브러쉬 클렌저도 다 떨어지고 사야 될 게 진짜 많은데 백화점도 못 가고 있네요. 전 온라인으로는 화장품 잘 안 사거든요. 말씀드린 것 같은데 화장품 사면서 매장 언니들의 노하우를 들을 수가 없잖아요. 온라인에서 사면. 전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온라인이 싸서 장점이 있긴 하지만 백화점이 온라인보다 조금 비싼 만큼 얻는 것도 있다고 생각해요. 사람을 만나볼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생각 차이인 것 같아요. 약간 돈을 들여서라도 정보를 얻을 것이냐 아니면 그냥 싸게 물건만 얻을 것이냐 뭐 이런. 막 예쁘게 안 그려졌지만 오늘은 넘어가야겠어요. 금방 들어올 거니까요. 마호가니? 아니 제가 도저히 귀에서 소리가 너무 나가지고 귀지를 방금 팠거든요. 오, 장난 아니었어요. 엄청 많이 나왔어요. 이 마호가니가 아이라이너 풀기에 적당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연해요. 이거 봐요. 그렇게 막 티가 안 나죠. 그래서 오히려 자연스럽게 보이는 건 있어요. 언더 삼각존 채워줄 때 오히려 좋은? 그래서 너무 조그만 브러쉬로 쓰는 것보단 차라리 이 정도 총알 브러쉬 사이즈로 발라주는 게 적당한 컬러 같아요. 에스프레소 정도로 엄청 진한 세미스윗 정도만 해도 총알 브러쉬로는 조금 부담스러운 색깔이거든요.
되게 갈색이다 이런 느낌이 날 만한? 근데 마호가니는 생각보다 진하지가 않아요. 근데 이런 브러쉬들은 쓰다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덜렁덜렁거려요. 이런 거 어떡해요? 그냥 써요? 뭐가 나무가 떨어졌나? 이렇게 하고 작은 브러쉬에 묻혀서 언더 삼각존, 저는 삼각존이 안 깊은데 저 동기 언니가 삼각존이 진짜 깊어요. 눈이 되게 깊은데 마호가니로 여기저기 막 이렇게 쑤셔가지고 발라줬더니 너무 예쁜 거예요. 토스트하고 마호가니하고 궁합 장난 아니에요. 제가 맨날 제 얼굴만 하다가 남의 얼굴을 해주려니 첫 번째 친구보다 두 번째가 좀 더 낫고 두 번째보단 세 번째 친구가 낫고 세 번째보다 네 번째가 낫더라고요. 하다 보니 뒤에 하는 사람이 좀 그나마 나아졌는데 제가 막 그렇게 잘하는 메이크업 실력은 아니지만 그냥 친구들 사이에서 조금 한다 뭐 그 정도로 계신 분들 좀 계시잖아요. 친구들이 해달라 해갖고 했는데 아 진짜 눈매가 깊으니까 토스트에 마호가니 너무 예뻤어요. 거기다 초록색 옷을 입고 있었거든요, 그 언니가. 그러니까 약간 M521 블러셔 발라주고 귤나무 같은 느낌으로 진짜 예뻤어요. 그러고 그 언니는 집에 갔지만 늦어가지고 이 정도만 부드럽게. 이 정도 메이크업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는 10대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도쿄 아이래쉬. 10대들도 부담스럽지 않은 메이크업. 제가 제 주변의 10대들한테 물어보니까 틴트에 관심이 많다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섀도우를 사도 막상 어쩌고 저쩌고 하다 보면 잘 안 바르게 되고 입술은 간단하게 이렇게 포인트 줄 수가 있으니까 자꾸 바르게 된다 하더라고요. 점막도 지금 깨끗하게 채워져 있진 않은데 그냥 넘어갈게요. <laughs> 갑자기 웃긴 생각났는데 제 친구가 이제 임신을 했어요. 결혼한 친구들도 몇 있는데 이제 임신한 친구들도 있고 애기 낳은 언니도 있고 대학교 동기들. 근데 그 친구가 임신을 해서 약간 이명이 좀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럴 수 있다고 하대요. 의사 선생님들이 그런데요. 우리 엄마한테 집에 와가지고 엄마 내 친구 임신했는데 귀 울리는 이명증이 좀 있대. 그때 우리 엄마가 약간 졸다가 안 먹어서 그래. 뭐 많이 먹으라 캐라. <laughs> 엄마 임신해서 많이 먹으면 살찌잖아. 많이 먹어야 올라가 건강하다 이러는 거야. 우리 엄마가 저 갖고 이렇게 살쪘다면서 너는 막 많이 먹지 말라고 그래놓고서 잠결에 본심이 나온다고 내 친구가 이명증 있다니까 대번에 안 먹어서 그런 거라고. 제 눈밑 벌벌 떨린다고 그래도 안 먹어서 그렇다고. 먹어야 된다며. 근데 웃긴 거는 먹으면 좀 나아져요. 그 왜 그럴까요? 신기하죠? 제가 요새 계속 여기 눈이 벌벌 떨려가지고 약간 갸름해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아직 좀 모자라요. 얼굴이 너무 잘 보여요. 지금 밤이잖아요. 아침이 아니라. 그래서 조금 갸름한 걸 수도 있어요.
네, 살이 찌면 얼굴만 찌니까 좀 짜증나요. 오늘 핑크 살짝 들어가도 그냥 이 회색 티 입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소프트 엠버 이 색깔 참 예뻐요. P740. 이게 홍조 있는 저에게도 참 좋고 괜찮아요. 근데 피부가 제 친구들이 참 좋거든요. 블러셔를 발라주는데 경계도 안 지고 제가 막 이렇게 비벼봤어요. 비벼지더라고요. 저는 비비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 피부는 비비면 탁 경계져 버리니까. 역시 피부가 좋아야 블러셔 발색이 예쁘게 되는 건 사실이에요. 물론 피부가 안 좋아도 예쁘게 발색을 할 순 있겠죠. 그치만 피부가 좋으면 블러셔 발색이 부드럽게 표현하기가 좀 쉬운 건 사실이에요. 말이 좀 이상했는데 제가 친구들을 해주면서 느꼈어요. 그리고 파운데이션 발리는 것도 달라요. 그냥 레스팅 실크를요, 다들 얼굴이 기름에 떡져 있었거든요. 저녁 5시에 아침부터 화장해서 5시에 수정 화장 해주려면 얼마나 얼굴이 기름져 있겠어요. 근데 그 시간에 기초도 그냥 안 해주고 대충 휴지로 다들 닦거나 아니면 아예 손도 안 댄 피부에다가 그냥 기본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레스팅 실크를 막 덕지덕지 발랐는데 하나도 밀리지도 않고 뭉치지도 않고 엄청 잘 발리는 거예요. 덕분에 레스팅 실크는 뭐 이런 세상에 이런 파운데이션이 다 있냐면서 쿠션에서 다 이걸로 갈아타겠다고 하는 신의 파대가 됐지만 저는 그걸 느꼈죠. 아, 피부가 참 중요하구나. 그렇습니다. 갑자기 또 촬영을 하니까 깨어나네요. 오늘 쉐딩 하이라이트 이런 거 안 할게요. 그냥 여러분은 제 메이크업 보려고 오는 거 아니잖아요? 이거 되게 오랜만인데 선플라워 컬러 좀 괜찮아요. 비싸지도 않고. 닉스. 초점도 안 잡히는데 저 혼자 얘기하죠. 전 이거 하고 밥 먹을 거예요. 살짝만 건조하다 입술. 립밤 바른 지 좀 돼가지고. 향이 제가 좋아하는 향은 아닌데 그냥 가벼운 매트 메이크업 정도로. 여기선 핑크기가 좀 도는데 실제로는 핑크보다는 레드에 좀 더 가까워요. 더 바르면 바를수록 레드 느낌이 더 강한. 저희 엄마도 회사 일을 집에서 하느라 허리가 많이 상했다 그러네요. 온 식구가 지금 다 고생이에요. 직원을 쉽게 늘릴 순 없거든요. 쉽게 늘렸다가 회사 어렵다고 갑자기 자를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직원들이 충당 이렇게 해내야 할 부분들을 지금 저희 가족들이 좀 하고 있거든요. 어렵네요, 참. 먹고 사는 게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동생도 휴가 나와서 그 새끼는 놀고요. 나쁜 새끼. <laughs> 농담이고. 걔도 나와서 일 좀 하고 그런 거죠 뭐. 일할 수 있는 건강에 감사하며 파이팅 합시다, 여러분. 아이라이너 손등에 있는 거 참 안 지워지네요.
아, 저는 이제 이거를 편집을 하고 유튜브에 올리면 얼마나 꿀잠을 잘 수 있을까요? 아, 오늘도 영상을 하나 올렸다. 드디어 올렸다. 며칠 만에 올렸다. 이러면서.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내일은 저 일하고, 아빠 일 마무리 못한 거 하고, 아빠 것도 추가 촬영할 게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막 카메라 세팅이며 뭐며 끙끙대면서 하겠죠. 그것도 하고. 그리고 시간이 혹시 나면 백화점을 꼭 가야 돼요. 그냥 막 기분 전환하러 쇼핑하러가 아니라 사야 될 걸 꼭 사야 해서 그것도 갈 수 있으면 가고, 일요일 날은 또 교회 가고, 토일 계속 생방은 없거든요. 근데도 뭔가 일이 계속 있을 것 같아요. 짬이 좀 나면은 유튜브 촬영 하나 더 하고. 제가 놀진 않습니다, 여러분. 잠은 7시간까지는 못 자도 한 5, 6시간 자면서 하루 종일 막 뭔가를 하고 있는데 유튜브는 더디네요. 너무 염려는 마세요. 1월은 그냥 원래 그래요. 바람도 좀 제 정신건강을 위해 일부러 쐴 필요도 있는데 <laughs> 시간이 안 되고 뿌염도 해야 되잖아요, 지금. 그냥 남들과 똑같이 바쁜 척하면서 사는 20대 후반의 여자를 보고 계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오늘 드라이기로 머리 그냥 막 말렸는데 파마도 해야 되는데 주절주절. 엔딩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순종아 그만 킁킁대고 이리 와봐. 누나랑 엔딩해. 너 여기 씨야 묻었어? 에이! 옷 갈아입어야겠다. 얘 수컷이라 맨날 옷에 씨야 묻혀요. 누나 너 만져서 손 씻어야겠다, 씨야 때문에. 순종아 엔딩하는 거야. 자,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